페이퍼. 됐다. 아, 됐다. 문화어. 아, 이거네. 됐다. 벌거숭이. 아, 이거네. <laughs> 아, 벌거숭이. 아. <laughs> 아, 이야기 상태, 무한 상태, 제작, 조국평화통일위원회. 아, 게임 소리 너무 커요? 아, 겁나 웃기네. 아, 적당합니까, 지금? 갑시다. 날짜를 눌러 계속하거나 새 놀이를 시작하십시오. 축하합니다. 10월 노동 복권 추첨이 끝났습니다. 동무의 이름이 뽑혔습니다. 국가 검열성은 조선 국경 차단소에 즉각 인원 배치가 필요함을 보고받았습니다. 동무의 가족들을 위해 차단소 근처에 살림집이 지급되었습니다. 8등급 연립주택입니다. 위대한 수령 동지를 위하여. 노동신문 주최 72년 11월 23일 무료 운동 예능. 조선반도의 휴전선 국경 차단소 마침내 개방되다. 6년 만에 개방된 국경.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가? 가족들을 다시 만나다. 주최 <laughs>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1982년 11월 23일 국가검열서 공식 공고. 검문관 조선 국경 차단소의 새 직책을 맡게 된 걸 환영합니다. 여권의 입국 사증에 도장을 찍고 입국자에게 문서를 돌려주십시오. 허가는 조선 인민들만으로 제한됩니다. 모든 외국인들에 대해서는 입국을 불허해 주시오. 위대한 수령 동지를 위하여. 여권의 국적이 잘못되지 않았는지 확인하십시오.
오. 아, 좀 볼까요? 국경관리군, 규정, 법령, 검문가요. 입국자는 여권을 소지해야 함. 조선 이민만 입국할 수 있음. 소비에트, 몽골, 조선, 대한민국. 와, 대한민국 있어. 외교인장, 서울, 부산, 광주. 타이완, 타이베이, 가오슝, 타이중. 오. 베트남. <laughs> 베트남 아닙니까? 하노이, 호치민, 하이퐁. 몽골, 울란바토르, 다르한, 사인샨다. 야, 이거 도시 다시 외워야 돼. 이거 인장도 틀리고. 이거 조금 어렵겠는데요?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 아, 이거 다시 봐야 돼, 이거. 녹취록. 입국 거부, 입국 허가, 서류와 여권을 아래에 두십시오. 평양, 조선. 날짜 안 지났고. 다음. 넌 안 돼. 조선 출신만 받습니다. 장작 8시간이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말도 안 돼, 나가 죽으라고. 빨리빨리 돈 벌어야 돼, 처음에. 여권 제출하시라우. 이 차단소를 개방한 거 실수였어. 고대철 이름이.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두두. 베트남 입국 거부. 아, 괜찮다. 되게 잘 만들어놨다. 아, 처음은 원래 쉬워요.
처음은 열심히 돈만 벌면 돼요. 빨랑빨랑 오라우. 날짜 안 지났소. 위대한 수령 동지를 위하여. 어제 그 소식 들었네. 그러면 이거 생각보다 막 도시 외우는 거 좀 까다로울 것 같은데. 이름이 김윤만이야? 여잔데? 내일 아침 6시에 다시 오시라우. 우리 수령동지 3주년이라우. 아, 처음에 75. 아주 좋아요. 안해. 아들, 장모, 삼촌. 안해 뭐야, 안해. 안해. 수면. 성공적이었던 조선 차단소. 입국 제한을 완화하고 외국인을 받아들인다. 낙관적인 분석. 무역과 협력이 증가될 거라 예측돼. 죽지법. 외국인의 입국이 허가됩니다. 신문장치를 설치해놨습니다. 알았소. 이제 지도를 잘 봐야겠고. 타이완, 가오슝, 김춘삼. 어디 보자. 소비에트야? 노보시비르스크. 날짜가 지났는데? 허가가 안 된다우. 만료된 서류입니다. 베트남 하노이 맞고. 잠깐만, 여자라고? 안 되옵니다.
서둘러 곧 버스가 온담. 여 맞고. 김병식? 개 마음에 든다고요? 어떤 강아지의 마음에 든다는 거죠? 베트남. 아, 이거 위조 여권 아니야. 아, 여기가 아니라. 아, 마음에 든다고요? 감사합니다. 만료일은 기준이 여권에 적혀 있어요. 현재 날짜보다 그 전 거면은 당연히 만료가 된 거죠. 김병갑. 어머, 이게 뭐지? 어머! 분홍빛 비행! 어머, 어머! 동무가 가진 환상을 위해. 어머머머머. 타이완. 어머머, 뭐야, 뭐야. 어머머머. 어이, 거기 동무 잡으라우. 쏘라우. 아, 조심하라우. 세상에. 반동분자의 공격으로 검문을 급히 마무리했습니다. 조선에서 반동분자의 공격, 중국 출신 선동가 붙잡히다, 차단소 봉쇄, 많아진 경비원, 어려워진 입국 심사. 죽지법, 죽지법. 비시민의 입국이 이제 규제됩니다. 어허. 기본 규정. 입국표. 입국표 오늘 날짜가 맞군요. 주체. 중국의 광저우 있죠. 용호박. 베트남 하노이. 입국표를 표를 주시오 이거.
날짜 맞고요. 김원명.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 기쁘게 해드릴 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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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김현아? 현아라고? 현아는 맛이, 아, 아니, 아니. 다음. 동무 얼굴이 다르오. 이거 필러 한 네다방 맞은 것 같은디? 저렇게 반질반질하고 피부가 땡땡하나? 홍원김. 다 맞구만. 박능업? 아, 이거 날짜가 다르오. 안 돼요. 오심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은 지금 페이퍼 플리즈 초고수 플레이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여권은 어디 있습니까? 여권을 제출하시라우. 여자라고? 안 되옵니다. 아, 동무, 이거 위조 여권인데요.
아, 동무 입국표를 주셔야 합니다. 우. 다음, 다음. 뭘 이러니야. 지금 여태까지 한 번도 안 틀렸죠? 박용병. 참 얼굴이 다른데? 그냥 좀 들어보내줘. 내 맘인데요? 돈 많아요? 나 아내도 먹여 살려야 되고 아들도 먹여 살려야 되고 장모님도 먹여 살려야 되고 삼촌도 먹여 살려야 돼. 내가 널 먹여 살릴게. 어디 한번 먹여 살려보세요. 증명을 해보셔야죠. 뭐 말만 하면 다야? 아, 잠깐만. 조선이네? 조선 남포. 뭐야? 도시 유효하지 않았다고? 남포가 없어? 남포 맞았잖아, 방금. 어? 뭐 이름이 김희선이야. 남포 아니었어, 방금? 도시? 희선씨 수염. 내일 아침 6시에 다시 오시라우. 아, 돈 여유 있어요. 하루에 15명만 해도 이 정도니까 뭐. 차단소 확장의 연기, 암시장 규모 증가돼 정부의 느슨한 이민 정책 탓으로 보여. 죽지법, 죽지법.
죽지 뻗친다. 조선인들은 반드시 신분증을 보여야 합니다. 더 이상 입국 허가, 리크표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고, 오케이. 문서가 있죠, 이제. 공민증, 인민, 린민 신분증, 평양, 남포, 신의주, 개성, 함흥, 원산, 청진, 나선, 입국 허가서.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